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네.
네, 자, 어떤 종목인가요?
네. 예. 아, 저는 에이치엘 만도요.
아, 만도요.
예, 예. 삼만 팔천팔백오십 원 십오 퍼센트이거든요.
음, 그래요?
예, 이거 제가 칠월 삼십일 날 그 매수한 거라서 지금 거의 매수가 가까이 왔거든요, 이제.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걸 제가 지금 이걸 조금 오르면 조금 비중을 덜, 좀 덜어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게 지금 그래서 지금 한번 여쭤보려고 지금 전화드린 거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예, 예.
자, 일단 칠월 달에 매수하시고 나서 아마 하자마자 급락 나온 거죠? 그죠?
맞아요. 예, 예.
네. 어, 그때 진짜 놀라셨, <laughs> 놀라셨겠어요.
제가 너무 빨리 샀습니다.
거의 뭐 진짜 일, 이 퍼센트도 아니고 지금 뭐, 시, 뭐 십오 퍼센트, 장중에 십오 퍼센트가 넘었죠, 하락이.
<laughs> 아니. 예, 예.
자, 일단 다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이제 원래 매수하고 나서 매수할 때는 뭐 바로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를 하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근데, 어, 근데 또 막상 떨어져, 이제 떨어지게 되면은, 어, 수익에 대한 것보다 예, 손실이, 손실을 줄이고 나오고자 하는 그 심, 이제 심리가 더 많이 발동을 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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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매수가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 이제 팔면은 또 올라가 버려요.
네.
<laughs> 또 희한하게.
<laughs> 네,
네. 그래서 에이치엘 만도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요 가격이, 어, 이제 어찌 보면은 한 번쯤은 흔들, 어, 그, 얼마 전에 한번 올라갔다 빠져버렸잖아요.
네.
이, 어, 이 가격이 뭐냐면 예전에 보면 올라가다가 이렇게 막힌 자리들이 있어요.
맞아요. 예,
여기도 이렇게 막혔죠.
네, 예, 예,
네, 이, 이 가격이 왜, 왜, 뭐 중요한 가격인데 사람들이 매수해서 물린 가격이에요.
네, 네,
네, 거기서 지금 눌, 눌렸다가 여기서 또 시청자분께서도 이 가격에 매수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그 사람들이 물려있는 가격대 있죠.
네,
거기에서 항상 이제 매도가 나와요.
네,
본전에서 매도하는 그 물량들이 나와요.
네, 예,
근데 그 물량이 소화되면 주가는 또 위쪽으로 더 올라가죠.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엘 만도는 저는 지금 십오 퍼센트 비중은 굉장히 많은 비중이나 뭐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더 가져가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위쪽으로, 예, 그렇다고 해서 목표가 너무 높게 보지 마시고 지금은 종목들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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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장이 아직 제대로 올라가지 않아서 단기로 보기보다는 좀 아래에서 샀, 샀다면 조금 더 기다려 줄 필요가 있는 장이에요.
네,
어, 그래서 이거는 사만 삼천 원까지 저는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사만 삼천 원 왔을 때 수익 잘 정리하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